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관저동에 있는 관저동 중심과 이제 지금 계속 건물들이 지금 지어져 있고요. 많이 건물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아파트 단지와 관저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위치한 그런 토지, 대지 매매 물건 현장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번 물건도 가격이 조금 많이 낮아졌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이쪽 일대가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뭐 좀 경기가 안 좋아서 지금 내놓게 됐기 때문에 이번 물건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이제 원앙마을 4단지 아파트가 지금 보이죠? 저쪽이고 저쪽 라인이 이제 주민센터 있는 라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제 병원 건물들이 조금 이제 지어지고 있고, 지금 이제 뭐 요양병원인지 저게 이제 뭐 병원인지 하나가 또 이제 대형 건축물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clears throat> 이쪽으로도 지금 건물들이 좀 지어졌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요 부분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뭐 구체적인 건 땅이 좀 크다 보니까 이따가 입지 설명도 좀 따로 드릴 거고요. 세부 드론 영상도 찍어 드릴 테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앞에 보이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기 하셔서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보시길 부탁드리고, 건너뛰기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건너뛰기 해서 대부분 보다 보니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건너뛰기 하지 말라는 <laughs> 얘기니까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고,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대전 서구 관저동입니다. 관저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 관저 1동 행정주민센터 바로 인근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고요. 주변으로 지금 뭐 건축물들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고, 대형 뭐 상가 건물들, 병원 건물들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목이 지금 현재 대지로 되어 있고요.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964.1제곱미터로 291.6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로변하고 인접되어 있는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건폐율 70%에 용적률 1100%가 지금 건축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안길, 대로변 안길, 지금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안길 코너 각지에 지금 위치를 지금 하고 있고요. 평수가 약 한 300평이 조금 모자란 291.6평이기 때문에 다양한 대형 건축물, 건폐율 70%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건축물 높이 크게 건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사람들이 자꾸 지나가니까. 그리고 가격이 지금 조금 내렸습니다. 내렸고 경기를 좀 고려해 가지고 좀 부득이하게 지금 내놓게 됐기 때문에 이제 대형 건축물, 대형 땅들 좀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뭐 현황은 뭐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는 제가 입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이 좀 추가가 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현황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입지 설명까지 추가로 좀 드리는 형태로 진행을 할 테니까 경계와 입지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는데요. 뭐 거의 공적 정보를 확인해 가지고요. 거의 경계에 맞게 펜스까지 다 쳐져 있기 때문에 얼추 맞을 겁니다. 모양은 이렇게 코너, 대로변 안길 코너 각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너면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행자도로 이쪽에서 대로변에서 들어올 수 있는 보행자도를 이렇게 끼고 이쪽 안길 삼거리를 이렇게 가고 있고요. 또 저쪽 단지에서 이렇게 올 수 있는 보행자도로를 끼고 있는 여기 부분의 필지입니다. 여기는 네모 거의 직사각형 형태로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 도로면과 이쪽 도로면을 끼고 있는 양면 도로하고요. 보행자 도로를 이렇게 끼고 있는 필지라 입지적인 측면, 위치적인 측면도 굉장히 좋고 건축 하기에 다양한 업종들 들어오시고 상가 건물들이나 병원 건물들 들어오시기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는 요게 지금 현재 정남향이고요. 보행자 도로 쪽이 동향입니다. 이쪽이 지금 현재 서향으로 지금 되어 있고 위쪽은 북쪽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서면 쪽 도로와 서쪽 도로와 북쪽 도로를 끼고 있는 보행자 도로 동쪽을 끼고 있는 그런 필지라는 거. 경계는 이렇게만 마무리하고요. 입지 설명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필지가 지금 여기 부분이죠. 이렇게 지금 있는 부분, 아까 설명드린 대로 도로 부분 이쪽 서쪽, 북쪽 보행자 도로까지 끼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크게 키워 볼게요. 요게 이제 관저 네거리죠. 여기 원앙마을 4단지, 그 다음에 대자연마을 여기 1단지, 여기 관저중학교, 관저초등학교가 있고요. 관저 1동 주민센터가 여기 있고, 관저동 우체국이 이쪽에 있습니다. 남대정 농협이 이쪽으로 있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여기도 건물이 이제 이미 병원이 들어와 있고, 여기는 신축 지금 건축을 하고 있고요. 주변이 여기가 요 단지가 그래도 관저 네거리에서는 메인 블럭처럼 지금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좀 이따 확대를 한번 해봐 드릴 테니까 이렇게 보시고, 길 건너 쪽으로 관저 네거리를 기준으로 여기 신선마을 아파트 이쪽으로 좀 있고요. 요 맞은편 쪽에도 먹자골목들이 몰려 있는 관저 2동 주민센터, 여기 하나은행, 이렇게 먹자골목들 여기 유명한 곳 많죠. 바로 이쪽 맞은편으로 그런 단지들, 상가 단지들을 끼고 있고, 이쪽에 아파트들 끼고 있고요. 이쪽도 롯데시네마가 있고, 이제 신축 여기 오피스텔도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 그쪽 위치 사거리, 관저 네거리가 이제 저쪽 느리울 네거리보다는 훨씬 상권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지금 개발이 되어 있고요. 진잠 네거리보다도 훨씬 더 활성화가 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만 할게요. 요 정도 확대를 해보면 지금 대로변 사거리를 기준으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미 건물이 거의 다 젖었습니다. 젖었고 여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블럭입니다. 이쪽 블럭에 여기 코너 각지 부분 아파트 이렇게 나가면 주민센터 가는 길이 바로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관저 주민센터가 이쪽에 있고, 아파트 단지 분들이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와서 이제 이쪽 블럭 쪽으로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신선마을 쪽도 이제 이렇게도 건너오고 이렇게도 지금 건너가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 여건이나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관저 네거리를 기준으로 계속적으로 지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 점을 감안하면 다양하게 이쪽에는 병원 건물이나 상가 건물들 지어서 건축하기도 괜찮을 만한 위치라는 거. 그리고 기아 자동차도 지금 현재 여기 관저점이 여기 있죠. 여기 있고, 남대전 농협, 예. 여기도 병원들이 많아요. 이쪽에 병원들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병원들이 굉장히 많아서 병원들 밀집되어 있고, 1층에 상가들, 그 다음에 이 웰빙 여기에 투썸 커피숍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 계속적으로 좋아질 만한 곳이기 때문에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론 경계하고 입지 설명 다 보셨죠? 자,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위치와 그 다음에 땅 모양 이런 것들을 체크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안길입니다. 안길 이렇게 도로 이쪽으로 지금 접해 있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주차 이렇게 장 있고, 차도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 펜스가 쳐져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고, 이 주변이 뭐 계속적으로 이제 땅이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다 건물이 지금 많이 져지고 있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쪽 중간에 보행자 도로가 있습니다. 보행자 도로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요게 있어서 이쪽에 건물이 좀 들어와도 이점이 또 있을 만한 그런 자리죠. 지금 현재 보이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저쪽으로는 이제 대로변 또 기아 대리점이 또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또 지금 현재 투썸이 들어와 있는 정형외과 건물. 그 다음 여기도 병원 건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건물 짓는 거 보니까 디자인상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펜스가 이렇게 딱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에 맞춰서 이렇게 지금 풀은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지금 건너왔고요. 이렇게 올라가면 지금 이쪽 우측에 있는 주차장 바로 다음에 있는 땅입니다. 오늘 날씨가 춥네요. 이제 비가 오고 나서 지금 엄청 춥습니다. 지금 이제 뭐 아침에는 뭐 영하까지도 떨어진다고 하고, 지금은 한 5도, 6도 정도 되는데 이렇게 뭐 따로 뭐 들어갈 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고 제가 아까 경계 설명드린 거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세부 영상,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럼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지금 현재 역광입니다. 역광. 아, 해가 뜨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저쪽으로는 이쪽으로는 또 많이 지나다니고 있어가지고 차도 많고 해서 제가 이쪽에 부득이하게 서 있습니다. 이쪽 맞은편 쪽에는 다른 땅이 또 있어갖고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저쪽으로는 쓸 수가 없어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지금 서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매매가 우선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매매가는 현재 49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조금 내렸죠. 어찌됐든 가격이 조금씩 내렸으니까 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좋은 분들이 나타나면 저희가 또 최대한 협의를 해봐 드릴 테니까, 저희들은 뭐 따로 여기다가 마진을 붙여 가지고 뭐 진행을 하지는 않기 때문에 매수인분들 저희들 통해서 하시면 최대한 협의도 해드리고 문제없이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해드리고 주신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들 통해서 문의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